중국의 진시황이 만리장성을 쌓으며 부족한 기술자와 인부들을 모을 때였다. 어느 젊은 남녀가 결혼하여 외딴 곳에서 행복한 신혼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신혼생활 한 달여 만에 사랑하는 남편이 만리장성을 쌓는 부역장에 징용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징용이 되면 그 일이 언제쯤이면 끝날지 모르는 상황이기에 누구나 죽은 목숨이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안부 정도는 인편을 통해 알 수 있었지만 생지옥 같은 부역장에 한번 들어가면 공사가 끝나기 전에는 나올 수 없기 때문에 그 신혼부부는 생이별을 하게 되었으며 아름다운 아내는 아직 아이도 없기에 혼자서 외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부역장에 보낸 여인이 쓸쓸하게 살아가고 있는 외딴 집에 어느 날 지나가던 나그네가 찾아들었습니다. 계시오, 주인장. 갈 길은 먼데 날은 이미 저물었고 이 근처에 인가라고는 둘러봐도 이 집밖에 없습니다. 헛간이라도 좋으니 하룻밤만 묵고 가게 해주십시오 하고 정중하게 부탁을 하였고 밖은 어두워오며 무척 추운지라 여인은 문을 열고 떨고 있는 나그네를 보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바느질을 하고 있는 여인에게 나그네가 말을 걸었습니다. 보아하니 이 외딴 집에 부인만 혼자 살고 있는 듯한데 무슨 사연이 있소? 네, 몇 해 전에 남편이 만리장성 부역으로 징용되어 갔습니다. 여인은 숨길 것도 없고 해서 사정을 말해 주었습니다. 밤이 점점 깊어가자 사내는 노골적으로 수작을 걸었고 쉽사리 허락하지 않는 여인과 실랑이가 벌어졌습니다. 부인, 이렇게 살다가 죽는다면 인생이 그야말로 너무 허무하지 않겠소? 그대가 돌아올 수도 없는 남편을 생각해서 정조를 지킨들 무슨 소용이 있어? 우린 아직 젊고 내가 당신의 평생을 책임질 테니 나와 함께 멀리 도망가서 행복하게 삽시다.
사내는 저돌적으로 달려들었고 깊은 야밤에 인적도 없는 외딴 집에서 여인 혼자서 절개를 지키겠다고 저항한다고 해도 소용없는 일이었습니다. 여인은 일단 사내의 뜻을 받아들여 몸을 허락하겠다고 말한 뒤 한 가지 부탁을 들어달라고 조건을 걸었습니다. 귀가 번쩍 뜨인 사내는 어떤 부탁이라도 다 들어줄 테니 말해보시오. 남편에게는 결혼식을 올리고 잠시라도 함께 산 부부간의 정과 신의가 있어요. 부욕장에 가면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어려움에 처했다고 해서 그냥 당신을 따라 나설 수 없는 일 아니겠어요? 어찌해야 하는지 계속 말해보시오. 그러니 제가 새로 지은 남편의 옷을 한 벌 싸드릴 테니 날이 밝는 대로 제 남편을 찾아가서 갈아입을 수 있도록 전해주시고 증표로 글 한 장만 받아오십시오. 어차피 살아서 만나기 힘든 남편에게 수를 마련해주는 심정으로 옷이라도 한 벌 지어 입히고 나면 당신을 따라 나선다고 해도 제 마음이 좀 홀가분해질 것 같습니다. 당신이 제 심부름을 마치고 돌아오시면 저는 평생을 당신을 의지하고 살 것입니다. 그 약속을 먼저 해주신다면 당신 뜻에 따르겠습니다. 사내가 다 듣고 보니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하고 이게 웬 복이냐 하는 심정으로 덤벼들었고 자신의 욕정을 채운 뒤 골아떨어졌습니다. 사내는 아침이 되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젊고 예쁜 여자의 고운 얼굴이 양귀비의 모습과 같아 보였습니다. 저런 미인과 평생을 같이 살 수 있다는 황홀감에 빠져서 간밤의 고남도 잊고 어제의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 정신을 차리고 길 떠날 차비를 하였습니다. 여인은 사내가 보는 앞에서 새 옷 한 벌을 꺼내 보자기에 싸더니 사나이의 개나리 보찜 속에 넣었습니다. 사내는 여인과 잠시라도 떨어지기 싫었지만 하루라도 빨리 심부름을 마치고 와서 어여쁜 여인과 평생을 해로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부지런히 걸었습니다.
드디어 사내는 만리장성 부역장에 도착했고 감독하는 관리에게 면회를 신청했습니다. 옷을 갈아입히고 글 한 장을 받아가야 한다고 사정을 얘기했더니 옷을 갈아입히려면 공사장 밖으로 나와야 하는데 한 사람이 작업장을 나오면 그를 대신해서 다른 사람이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규정 때문에 옷을 갈아입을 동안 잠시 교대를 해줘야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여인의 남편을 만난 사내는 관리가 시키는 대로 말하고 그에게 옷보따리를 건네주며 옷 갈아입고 편지 한 장 써서 빨리 돌아오시오. 이렇게 말을 마친 사내는 별 생각 없이 기분 좋게 작업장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옷을 갈아입으려고 보자기를 펼치자 옷 속에서 편지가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아내 단이에요. 당신을 공사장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이 옷을 전한 남자와 하룻밤을 잤습니다. 이런 연유로 외간 남자와 하룻밤을 자게 된 것을 두고 평생을 허물지 않겠다는 각오가 서시면 보내드린 옷을 갈아입는 즉시 집으로 돌아오시고 혹시라도 그럴 마음이 없거나 허물을 탓하려거든 그 남자와 다시 교대해서 공사장 안으로 도로 들어가세요. 남편은 아내의 편지를 읽고서 다시 한번 흐느껴 울었다. 자신을 부역에서 빼내주기 위해서 아내가 외간 남자와 하룻밤을 자면서 얼마나 모욕감에 시달리며 스스로 자책을 하며 기다릴 것을 생각하니 당연히 그 일을 문제 삼아서는 안 되며 어서 빨리 가서 아내를 위로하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평생 못 나올지도 모르는 만리장성 공사장에 이와 같이 아내를 겁탈한 죄인이 대신 들어가서 교대를 하게 되었으니 그 사내가 지은 죄의 결과가 아니겠는가?
남편은 아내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새 옷을 보자기에서 꺼내 입고 그 길로 그리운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사랑을 찾은 부부는 그들의 사랑이 처음 사랑보다 더 강해졌으며 귀여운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신이 가진 것을 잃을 수 있는 지나친 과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옛날 한양 외곽에 착한 과부가 살았습니다. 착한 과부는 자식 없이 혼자 살았지만 항상 열심히 일하며 기쁘게 살았습니다. 가진 것이라고는 초가집 한 채와 작은 한마지기 채소밭뿐이었습니다. 이 과부는 비록 가진 것은 적지만 인정이 많아 밭에서 수확하는 것들을 이웃들과 함께 자주 나눠 먹곤 하였습니다. 이러한 과부의 심성을 아는지 땅은 해마다 그의 노력에 보답을 해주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고구마 밭에서 반짝이는 무언가가 있는지 유난히 반짝거렸습니다. 과부는 다가가 보고 난 후에 깜짝 놀랐습니다. 세숫대야만한 큰 고구마가 먼저 나와서 주인을 반기는 것이었습니다. 몇 달 동안 김매고 정성껏 돌보았더니 왕고구마가 이렇게 보답하니 너무 기뻤습니다. 과부는 커다란 고구마를 먹기에 아까워서 상선이신 송상 대감을 찾아갔습니다. 대감은 어질고 사리에 밝아서 백성들의 아픔도 어루만져주는 인자한 성품에 칭송이 자자하니 과부는 대감께 빛나는 왕고구마를 바치고 싶었습니다. 대감마님, 소인이 몇 달 동안 노력한 것을 대감마님께 기쁘게 바치겠습니다. 수십 년간 고구마 농사를 지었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거대한 고구마의 수확은 처음이고 모든 것은 대감마님의 덕분이니 이 특별한 고구마를 받아주십시오. 대감은 안하게 착한 마음에 입이 달도록 칭찬을 하고 나서 하인을 불렀습니다. 이 귀한 선물을 받고 그냥 보낼 수는 없으니 오늘 새로 들어온 물건 중에 특별한 줄만한 것이 있겠느냐?
대감마님, 송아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러냐? 그 송아지를 과부에게 내어주어라. 하인은 송아지를 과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뜻밖의 귀한 선물을 받게 된 착한 과부는 정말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한 동네에 사는 욕심쟁이 과부가 무척 샘을 냈습니다. 자기가 먼저 고구마를 갖다 바칠 걸 하면서 아쉬워하면서 자기도 횡재할 묘수를 궁리하다 보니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고구마 하나 갖다 바치고 송아지 한 마리 얻었다 하니 내가 황소 한 마리 갖다 바치면 더 큰 걸 얻겠지. 아마도 논 5마지기 정도는 얻을 수 있을 거야 하는 이러한 생각으로 황소를 끌고 대감을 찾아갔습니다. 과부는 마당에 서서 큰 소리로 대감께 아뢰길, 대감마님, 소인이 여러 해 동안 황소를 먹여왔습니다. 그러나 윤택이 흐르고 힘센 황소가 된 것은 모두 대감마님 덕택이기에 이 황소를 기꺼이 대감마님께 바치러 왔습니다. 대감은 과부에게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한 후 집사 하인을 불러 최근 들어온 물건 중에서 귀한 것이 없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 찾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대감은 과부를 다시 불러 잠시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욕심쟁이 과부는 속으로 생각하기를 대감 마님은 부유하시니 땅도 많고 귀한 물건도 많을 테니 땅이나 금덩어리 정도는 받지 않을까 하고 잔뜩 기대에 부풀어 있는데 집사가 대감께 아뢰길, 며칠 전에 들어온 아주 귀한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럼 그 귀한 것을 내어주거라. 집사는 과부에게 왕고구마를 내어주었습니다. 욕심쟁이 과부는 횡재하려고 황소를 갖다 바쳤다가 고구마 하나를 얻어왔으니 집에 돌아온 과부는 화를 참을 수가 없어 특별하고 귀한 왕고구마를 칼로 자르고 짓밟았습니다. 화가 풀릴 때까지 며칠을 그렇게 하다가 결국 병이 났습니다. 가욕을 부리다가 자기에게 있는 것까지 물질보다 더 큰 화를 부릴 수 있습니다. 선한 과부처럼 이웃에 항상 베풀면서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이 더 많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라는 명언은 변하지 않는 명백한 진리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노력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뵈어요. 안녕.